이번에 재미있는 이야기 만들기에서 일 등은 차탄의 지구를 지키는 로봇 전사.
우와! <laughs> 맞아요. 마치 로봇들하고 같이 생활을 하는 것 같았어요. 타나, 이거 영화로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영화?
차오, 차탄!
반갑구나. 시계 돌리며 부탁해.
여기는 스타피너. 오늘은 어쩐 일로 불렀는가?
기뻐해! 너희 모두 영화에 나오게 됐어!
에?
영화?
영화?
첫 번째 장면은 우주해적 곡괭이 선장과 부하들이 지구로 오는 이야기. 준비, 시작! 대사 시작!
나는 우주 해적 곡괭이 선장이다. 이제 지구는 우리가 정복한다. 하하하하. 잠깐, 더 무섭게 웃어야지. 이렇게 소름 돋게 말이야. 차탄, 아무래도 해적 선장은 내가 해야겠지?
뭐야, 잘하고 있는데 왜 그래? 그리고 감독은 나라고 나! 제발 방해 좀 하지 마!
영화 잘 되나 보자.
이번에는 스타피노가 주인공을 찾아와서 우주 해적에 나타났다고 알려주는 장면이야. 시작!
예. 지구를 지키는 소년 차탄! 지금 우주 해적 곡괭이 선장이 쳐들어왔다.
정말?
차탄, 나와 함께 우주 해적을 막으러 가자!
좋아! 지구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겠어!
주인공은 내가 해야 되는데 마음에 안 들어.
자, 다음은 가장 중요한 우주 해적과 대결 장면! 준비, 시작! 우주 해적들, 내 발차기를 받아라! 이야! 후!
어.
샤!
이럴 수가. 엄청난 지구인이다. 모두 후퇴.
엉토킹 막아!
아!
에너지 펑펑! 파워! 파워 간지럽히기! 항복해, 항복!
그럴 순 없다. 우주 해적선 로봇으로 변신!
으아! 우주 해적선이 로봇이 됐다!
자! 차탄, 걱정 마. 저 녀석들은 내가 맡겠다. 세계 최강의 파이터 스타피너의 실력을 보여주지. 예! 스타스피너 에너지 충전! 스타스피너 발사!
억울하다. 내가 주인공 할 수 있었는데, 아니 지구를 정복할 수 있었는데. 하지만 언젠가는 지구를 정복할 거야. 그날이 올 때까지 기다려라, 지구 로봇.
제발 쓰러져, 컴버스터. 제발!
으아! 꼴까다.
이겼다!
내가 끝난 줄 알았지?
으아! 으아?
난 절대로 쓰러지지 않아.
아이, 컴버스터, 왜 이야기대로 안 해?
아이, 그러니까 내가 주인공 하고 싶다고. 지켜줘.
무슨 소리야?
아,
주인공은 나 스타피너야.
그렇다면 둘이 대결해서 이긴 쪽이 주인공하기 어때?
얼마든지.
아, 아, 너희끼리 싸우면 어떡해?
간다!
야!
안 돼!
가위, 가위, 보!
가위, 가위, 보!
이겼다! 이럴 수가!
어, 대결이 이런 거였어? <laughs> 뭐라고?
뭐라고? 영화를 하루 만에 찍었다고?
못 믿겠지? 직접 보면 알게 될 거야. 참고로 내가 주인공이고 바둑이랑 엉토킹도 나와.
차탄, 빨리 틀어봐. 보고 싶어.
알았어. 제목은 지구를 지키는 카봇 지지카야.
나는 우주 해적 곡괭이 선장이다. 이제 지구는 우리가 정복한다.
천만에 지구는 나 컴버스터가 지킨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내가 나와야 되는데.
야! 야!
응? 자! 어라? 어, 어디 갔지?
여기 있지. 받아라. 윷!
이것으로 지구 지키기 작전 성공!
아, 재밌다!
로봇이 엉덩이 침 당했어.
엉덩이 침이 지구를 구한 거네.
으아, 맞다! 시저곰이 컴보스터 거였지. 그래서 컴보스터가 자기 마음대로 영화를 바꿔버린 거야. 이 컴보스터 두고 보자!